로마서 삼 장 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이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예, 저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숲에서 헤매는 죄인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오면서 한 번쯤은 어, 길을 잃어 방황했던 경험들이 다 있으실 것입니다. 길을 잃게 되는 이유는 아주 간단하죠. 목적지를 향해 가는 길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야 할 곳이 어딘지를 분명히 알고 있고 그 목적지로 나아갈 그 방법과 수단을 온전히 깨닫고 있다면 길을 잃어 헤맬 필요가 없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함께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인간에게 주어진 궁극적인 목적지인 그 구원의 길로 가지 못하는 죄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가고자 하는 목적지는 분명히 있지만 그 목적지에 이를 방법을 몰라 인생의 길을 헤매고 있는 자들이죠. 저는 오늘 이 인간이 구원이라는 목적지에 이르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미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내용들일 텐데 핵심이 되는 두 가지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내가 죄인임을 깨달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가 죄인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구원의 문에 이르고자 하는 자들에게 그 구원의 길에 이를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전제되어야 할 것이 있는데 바로 모든 인류에게 죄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지 못해서 구원에 이룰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로마서 삼 장 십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말씀 속에서 바울은 구원 받을 수 있을 만한 존재를 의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의를 얻을 수 있다면, 의인이라 칭함받을 수 있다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존재가 될 거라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바울은 이 인간의 육신을 입고서 그 의인이라 스스로 칭함받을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이 스스로 의인이 될 수 없고 죄를 가진 죄인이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죠. 이러한 바울의 주장을 부정하는 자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내가 죄인임을 시인하지 않는 자들이죠. 그리고 자신에게 죄가 있음조차 알지 못하고 아예 죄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는 자들도 있습니다. 인간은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고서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의 은혜를 결코 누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구원의 핵심이 바로 죄를 사함받는 것에 있기 때문입니다. 죄를 사함받는 것이 왜 구원과 연관되어지는 것이냐? 죄와 구원이 과연 무슨 상관인 것입니까? 설명드리자면 본디 인류는 하나님과 에덴 동산에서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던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을 함께 누리며 다스리고 통치하며 살아갔던 존재이죠. 창조주 하나님께서 매 순간 돌보시고 통치하시는 그 낙원의 삶을 살아갔던 자들이었어요. 그러나 그 낙원의 삶은 이 인류가 저지른 죄로 말미암아 모두 무너져 버리게 되었습니다. 인간에게, 인간에게 죄가 들어오게 되면서 죄와 함께 거하실 수 없는 하나님과 죄 많은 인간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어진 것입니다. 즉 인간의 구원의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깨어져 버린 것이 문제였죠. 그 원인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죄, 죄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서 이 죄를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것이죠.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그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다시금 그 에덴 동산에서, 그 낙원에서 살아가던 인류의 모습처럼 회복할 수 있고, 그것이 바로 궁극적으로 인간이 도달해야 할 구원의 목적지인 것입니다.
그런데 스스로 죄가 없다 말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또는 그 구원과 죄의 문제에 있어서 아예 관심 없고 세상에서만 몰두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바로 스스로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살아가는, 길을 잃어 헤매고 방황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일 절 그리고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자신이 죄인임을 알지 못하는 자들, 그리고 자신의 죄를 부정하는 자들, 바로 구원으로 나아갈 길을 알지 못하고 헤매는 자들이죠. 그들이 추구하는 삶은 한낱 손에 쥐고 나면 거품처럼 사라지고 마는 그런 헛된 것인데, 그 헛된 것을 쫓아 살아가다 보니 인생의 시간을 낭비하며 길을 잃어 헤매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 모든 인류는 구원받기 위해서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구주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죄인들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당대 스스로 의인이라 외치며 살아가던 바리새인과 유대 종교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죄를 부정하고 자신들이 죄인임을 부정하며 살았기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께 책망을 받는 존재가 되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나에게 죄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 그리고 내가 죄인임을 시인하는 것, 거기서부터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죄를 깨달았고 내가 죄인임을 인정했다면 그 죄의 문제를 우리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까? 두 번째 구원에 이르게 되는 길은 바로 오직 예수뿐입니다. 따라서 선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뿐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어진 자들은 의로움을 얻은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의로움이란 게 무엇일까요? 의로움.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데 의, 의로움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법과 질서를 잘 준수하며 살아가는 것을 의로운 것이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의의 개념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합당한 자격이 있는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의로움은 다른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의 역사를 온전히 믿고 따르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즉 자신의 노력으로가 아닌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행하시고 계시는 그 방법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죄의 문제가 해결될 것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것이죠. 그 방법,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약 때, 구약의 시대 때 자신의 백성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율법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율법으로 말미암아 그 시대의 믿음의 백성들은 거룩을 지키고 율법에 의한 제사를 드림으로써 자신들의 죄 사함을 받으며 살아갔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죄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의, 의로움의 모습을 갖춰가려고 노력했어요. 그러나 이 율법의 방법은 인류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완전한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반복적이고 지극히 지속적인 수행을 행해야 하는 방법이었죠. 그리고 이 율법의 구원의 방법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국한되어진 제한적인 구원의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를 영원에 이르기까지 하시는 완전한 구원의 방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기반을 한 믿음의 방법이었죠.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이십일 절 계속 띄워주세요. 이제 율법 외에 또 다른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율법에 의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들로부터 오랫동안 이미 검증되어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십이 절 보겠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곧 새롭게 나타난 의가 있다고 하는, 하는데 의, 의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전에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것으로 말미암아 차별 없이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그 영광이 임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외에는 구원받을 방법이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오시기 이전에 율법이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어렴풋이 보여주었다면 이 의로움에 대한 개념을 깨닫게 해주고 그 의로움의 길에 들어서도록 가르쳐 주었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이제는 그 율법이 가르치던 그 의로움 자체가 현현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완벽한 방법을 제한적이고 불완전하게 보여주던 그 율법의 시대가 막을 내리고 이제는 그 완벽한 하나님의 방법이 인류 전체에게 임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제부터 모든 인류는 이 완벽한 구원의 길을 믿고 걸어가기만 하면 의로움을 얻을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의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어찌할 수 없었던, 스스로 해결할 수 없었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어진 것이죠. 이 기쁜 소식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모든 인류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너무나도 기쁜 소식이죠. 바울은 이 율법과 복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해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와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것 자체로는 결코 구원에 이를 수 없으며 오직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죠. 율법은 마치 병든 우리 몸을 엑스레이나 엠알아이를 찍어서 살펴보는 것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엑스레이나 엠알아이를 찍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좋지 않은 소식을 접하게 되죠. 에, 눈에는 보이지 않았던, 육안으로는 볼 수 없었던 내 몸의 문제점을 찾게 됩니다. 그것이 분명 나쁜 소식임에는 분명하지만 그것은 우리들의 문제점을 진실되게 드러나게 한다는 것에 참 가치가 있는 것이라 말할 수 있어요. 몸 안에 이 문제점을 확인하게 된 자는 이제 어떻게 하게 됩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해결책을 찾게 됩니다. 약을 찾게 되든지 아니면 수술을 하든지 의사 선생님을 찾아가게 되죠. 율법은 이처럼 우리 마음의 진짜 상태를 보여줍니다. 내가 병든 자인지 건강한 자인지, 병들었다면 얼마나 어떻게 병들어 있는지, 나의 진짜 상태를 확인한 그 사람은, 나의 문제점을 확인한 그 사람은 이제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자를 찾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찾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율법은 우리의 죄를 드러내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율법 자체만으로는 결코 구원의 방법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구원에 이르는 완전하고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뿐인 것입니다. 우리는 높이 달린 놋뱀을 쳐다보기만 하면 병을 치료받았던 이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민족과 같이 나의 죄를 인정하고 예수님만 붙잡고 예수님만 믿게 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너무나도 쉽죠. 너무나도 쉬워서 이 사실을 부정하는 존재들이 있는 거예요. 구원의 방법이 이렇게 쉬울 리가 있다니 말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의 수많은 종교들이 그들이 말하는 구원, 인류의 궁극적인 목적이, 목적에 이르기 위해서는 수많은 행위들을 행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선한 결과물들을 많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얻어야 한다고 말해요. 이슬람교를 보세요. 그들에게 있어 구원은 거저 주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들의 구원관은 철저히 내세에서 그가 얼마나 선한 일을 많이 쌓았는가, 그들의 교리에 따른 선한 일을 얼마나 많이 행했는가를 따라서 천국이, 천국으로 가게 될지 그렇지 않을지가 결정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자신의 모든 삶을 희생해서 자신의 내세의 삶에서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들의 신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요. 이들은 자신들의 행위로 구원을 쟁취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온갖 수행을 하고 자신들만의 의로운 행위와 방법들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나의 노력으로 쟁취할 수 있는 것의 문제가 아니에요. 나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져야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노력과 행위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여기는 것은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에 대한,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얻을 수 있는 구원이었다면 그것은 나의 노력에 대한, 나의 공로에 대한 보상이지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되어질 수 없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에 이를 아무런 합당한 이유조차 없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공짜로 거저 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길을 잃어버려 헤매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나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계획이며 그가 완성하실 나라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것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펼쳐질 삶의 모든 자리에서 오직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 되었음을 믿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 원합니다. 내 힘으로 도저히 그 낙원의 삶을 회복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이것은 내가 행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거저 나에게 주신 것임을 기억하며 늘 그 은혜에 대한 감사와 보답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주신 구원을 누리게 된 자들 되어서 이 인생의 삶을 허비하지 않고 주님께 매달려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신 이 은혜를 잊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한 것 같고, 내가 이룬 것 같고, 내가 주님 앞에 많은 것을 행하였기 때문에 더 많은 보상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내가 늘 주님 주신 영생의 그 참 기쁨을 기억하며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자녀되어 늘 겸허하게, 늘 겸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른 아침부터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주님의 자녀들의 발걸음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기쁨으로 예물 준비하여 드리는 손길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더 많은 것을 나누고 베품에 부족함 없을 수 있도록 주님 채워주시고 하는 일마다 주님의 동행하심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채워주신 주님의 은혜로 기쁨과 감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예배를 받으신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이용훈 대표 총회장님을 위해서, 목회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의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우리 황선욱 담임 목사님의 건강과 사역을 위해서, 개인의 성령 충만과 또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에서 실천하며 살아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